오늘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7절 말씀을 통해서 고난의 길을 걸을 수 있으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셀라이프 큐티를 통해서 저희가 요한계시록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6장 이제 마지막 부분이죠. 특별히 다섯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 인을 떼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대한 예언으로만 우리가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이 어느 특정 미래에 대한 이 계시에 대한 말씀으로만 쓰여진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요한계시록을 쓰여진 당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그들의 삶 속에 직면하고 있었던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이 사도 요한을 통하여 보여주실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은혜를 통하여 이 수많은 박해와 고난 속에서 믿음의 성도들은 위로와 힘을 얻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이 거대한 로마의 핍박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고군분투하던 교회와 성도들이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이들이 들었을 때 지금 그들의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순교적 삶을 살아가던 이 매일매일의 삶 속에 이 말씀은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고, 동시에 예수를 믿지 않는 수많은 대적들에게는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그 심판과 이 진노의 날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같이 누가 능히 서리요, 이들이 고백했던 것 같이 어느 누구도 설 자가 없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요, 동시에 믿는 자들에게는 위로와 참된 소망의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본문에 나타난 인물, 사건, 장소는 본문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을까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다섯째 인을 뗄 때에 지금 순교자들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순교자들은 이 세상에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세상의 고난과 박해로 죽임을 당한 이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신원, 곧 보복의 기도를 우리 주님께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 순교자들이 우리 주님께 지금 간구하는 내용, 보복해 달라라는 내용인데요.
과연 이들이 정말 신앙인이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들으냐 하면은 예수님의 말씀같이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이 말씀에 위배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지금 순교자들이 우리 주님을 향하여 자신들의 이러한 순교적 삶에 대하여 신원해 달라라는 이 보복의 기도, 이 10절의 간구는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확신에 근거한 간구이고, 또한 이들이 지금 신원해 달라라는 이 기도는 자기 자신이 억울한 죽음으로 인하여서 그들 마음에 품고 있는 원한으로 말미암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나오는 기도이기 때문에 순교자들이 신원해 달라라는 이 기도는 말씀에 타당한 기도요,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흰 두루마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지금 5장과 6장에서 이 하나님 손에 달려진 이 두루마리, 그 두루마리의 색깔이 흰 것이 아니라 순교자들에게 주어진 승리와 그들의 순교를 표현한 것이 바로 흰 두루마리입니다. 이는 앞으로 이제 지금 순교를 당하여서 주님 보좌 앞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들 뒤로 순교할 동료들, 순교할 주의 백성들, 순교할 교회와 성도들이 남아있기에 이미 순교한 이들은 잠시 안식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흰 두루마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이 천체, 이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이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은 이 세상의 역사의 끝이 일어날 자연계의 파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 마태복음 24장에 나타난 감람산 강화가 이 어떻게 일어날 것에 대한 이 세상 마지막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묘사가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박해하던 유대인들과 그리고 로마 제국의 수많은 박해자들이 이제 이 하늘의 천체, 하늘과 해와 달과 별들의 이러한 움직임을 통하여서 이들은 도망하고 두려워 떨고 그리고 산으로 바다로 산으로 깊은 곳으로 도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지금 이들이 도망하는 이유는 어린 양 예수의 준엄한 심판이 그들 앞에 놓여졌기 때문에 도망가는 것입니다. 이전에 이들이 박해했던 어린 양 예수 그리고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했지만 이제 상황이 역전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여섯째 인이 떼임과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그 준엄하고도 영광스러운 임재를 통하여서 그 안에 사는 백성들의 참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우리는 목격하는 은혜의 자리를 우리는 지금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이 땅에서 당하는 성도의 모든 고통을 아시고 그리고 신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고난뿐만 아니라 순교를 당하는 성도와 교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왜 침묵하고 계실까라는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게 될 때 오늘 본문을 통하여 고난의 길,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교회와 성도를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지 아니하시고 다 기억하시고 또한 그들의 필요와 간구를 아시기 때문에 이미 이러한 모든 환경과 상황을 준비해 놓으셨고 그 신원의 날을 곧 선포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무슨 주제로 어떠한 메시지로 적용하면 좋을까라는 것이죠. 이 다섯째 인을 뗄 때에 순교자들의 신원을 호소하는 이 기도를 통해서 앞으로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몸된 교회가 맞이할 이 고난과 박해 속에서 우리 믿음의 삶을 어떠한 삶으로 살아가야 될까라는 이 질문이고요. 동시에 여섯째 인이 떼어질 때 여전히 교회를 박해하고 고난을 주는 수많은 이들이 사라지지 않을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우리 믿음의 고난을 당하는 성도와 교회는 어떠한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다섯째 인과 여섯째 인의 이 환경과 상황은 예수 믿는 길은 여전히 고난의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삶, 예수를 따라가는 길은 죽임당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셨던 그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주님 말씀 앞에 이 다섯째 인과 여섯째 인이 떼지고 펼쳐질 때 이 펼쳐지는 이 현장을 목도하는 교회와 성도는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 것이죠. 네, 주님, 저희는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걸어가신 이 고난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솔직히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기는 싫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환난과 박해와 핍박과 유혹 속에서 사는 것을 받아들이기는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 저의 모습이고 오늘 많은 성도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수준입니다. 저도 여기에서 예외가 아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서 1장 8절에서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우리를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이 땅에서 살려면 반드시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과 함께 받는 고난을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이 고난은 실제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고난 앞에서 믿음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포기했다는 것이 이단 사이비로 넘어간 것만이 아니죠. 은근슬쩍 세상과 타협하기도 하고 권력과 재력과 신분에 우리는 여전히 목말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이 땅의 교회와 많은 성도들, 초대교회 같은 박해와 고난이 있을까요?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사단은 이러한 고난이 아니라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주류에 편승하고 세속화를 따라가려는 이 세상에 교묘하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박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복음으로부터 떠나게 만들고 순교자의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과 떨림의 삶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과 사람을 두려워하고 떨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다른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라는 이유 때문에 겪는 것이 고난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우리가 생각하는 고난으로 모든 것이 무너지는 삶이 아니죠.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러한 고난과 박해와 신앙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겨움과 어려움에 직면한 교회와 성도들과 같은 우리의 상황 속에 믿음으로 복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복음을 따라가는 이들의 최후의 결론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귀한 약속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고난의 길을 따르라고 오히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계속해서 초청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이후에 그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날 시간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또 승리를 주고 계시는 어린 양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것, 이 세상에서 쉬운 일이 아닌 것 잘 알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목숨을 버릴 때 기꺼이 고난을 받아들인 삶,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기억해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수많은 순교자의 이름을 지워버렸습니다. 어디에도 그들의 이름이 세워진 기념탑이 없죠. 세상에서 잊혀진 지 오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모든 순교적인 삶, 순교의 삶 다 아시고 기억하시죠. 그리고 오늘 말씀같이 이 세상의 마지막에 대해서 순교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고난의 삶은 매우 암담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끝까지 저버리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전의 은혜, 승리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여쭈면 하나님은 대답하여 주시고 그 승리를 주시는 믿음의 관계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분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무엇이겠습니까? 이 고난의 길은 한 번밖에 없는 이 세상, 흔들리지 않는 이 세상, 고난과 박해와 조롱과 이 비웃음 속에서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삶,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 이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삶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오늘이고 오늘도 고난의 길로 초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응하는 자의 삶이 바로 이와 같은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우리는 고난의 길 앞에 여러분 어떻게 걸어가시겠습니까? 복음을 사랑하며 그것을 위해 살아가기를 힘써 보십시오. 순교자와 같이 복음을 사랑하며 고난의 길로 우리를 초청하시고 초대하시는 이 길, 그러나 세상은 이 길을 다 잊어버리고 외면하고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그 걸음을 걷는 자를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같이 힘과 소망과 위로와 기쁨과 영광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이 고난의 길, 세상에서는 환영받지 못할지라도 여전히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고 십자가를 따라가는 길, 고난과 함께 걸어가는 길입니다. 피할 수 없는 이 길, 영광스러운 이 길, 기쁨으로 믿음으로 걸어가 최후 승리를 얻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이 복음의 삶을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삶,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 몸된 교회와 성도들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서 기억되고 합당한 삶으로 칭찬받는 그날 속히 오기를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간절히 고대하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